<laughs> 퇴사하는 날이야. 아, 너무 좋아. 이틀 남았다. 마지막 출근 날. 선생님들 주려고 꽃도 샀어요. 뚜뚜뚜 뚜뚜뚜. 오늘만 출근하면 끝난다.
제가 먼저 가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아셨죠? 자체, 자체 덕분이에요.
왜요?
맛있다.
맞아, 시켜 먹으니까 맛- 맛이 없더라.
어, 어? 짬, 짜장면 안 궁금해? 왜 안 궁금해? 난 짬뽕 궁금해.
아, 궁금해요. 주세요.
아, 근데 어디 가서 얘기하면 저 나이 안 들게 보인다는 소리 많이 해.
많이 웃으셔서.
나는 처음에는
우리가 늙었잖아, 우리가. 다, 다 가져가셔가지고.
백 년 더 한대요. 아, 그렇게 하지 마. 아, 그렇게 하지 마.
아, 이거, 이거지.
응? 보탬이도 안 되고? 네네.
오늘은 퇴사하는 날. 오늘은 퇴사하는 날입니다.
응?
내 돈을 잘 루비 보고 쓰라고 했냐고.
그러니까요. 저한테 주신 것 같은데.
오늘 아침에 선생님들한테 꽃이랑 카드 하나씩 돌렸는데 우시더라고요. 진짜 울 생각 없었는데 나도 눈물이 뭔가 조금 날 것 같아서 렌즈로 눈물 막음 그냥. 뭔가 이제 출근 안 해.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할 필요도 없고 강아지 주사 놓고 그냥 바로 잘 수 있어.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퇴사한다 신난다 이랬는데 지금은 좀 아쉽고 좀 더 열심히 할걸? 이런 생각도 들고 특히 사람들이랑 헤어지는 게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 저 가요! 모두 안녕! 잘 지내! 퇴사!
어, 루비는 좀 기획 능력도 있고 이벤트 행사를 잘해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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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의 그 이벤트성은 다 이거 해. 근데 이제 나를 많이 놀려 먹었어. 근데 이제 놀려는 먹어도 저, 즐거운 놀.
선생님 만나니까 너무 아쉽고요. 그때 갈 때마다 센터 너무나 밝은 모습으로 우리를 대해주셔서 진짜 좋았었는데 너무 아쉬워요, 선생님. 보고 싶을 것 같아요, 진짜. 어떡해.
서류도 너무 친절하게
네. 또 알아듣기 쉽게도. 네.
잘하고 예쁘고 똑똑하고 항상 너무너무 상냥하고 어, 너무나 잘해주셨는데 어, 앞으로 못 본다니 어, 좀 어, 슬프네요.
공동체 저희 이제 활동하는 거에 있어서 모르는 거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막힘이 하나도 없어요.
응. 응. 에?
아, 짱입니다.
아니에요. 아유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아주 친절하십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또 하나 더, 미모가 더 짱.
너 하나 더? 아, <laughs> 이건까지.
지금까지 느꼈던 거에서 솔직히 단점은 하나도 없었다 생각해요.
아, 진짜?
네.
진짜로? 아, 너무 감동, 너무 감동.
그래서 내가 그냥 사장님, 사장님 하면 데리고 가고 싶은 직업.
사랑해요. 야, 쌤 연락 줘요.
같이 일하고 싶은 직업.
우리 루비 씨는 눈높이 선생님이에요. 눈높이. 그러니까 저희 같이 나이도 많고 경력도 많이 없고 이런 사람들한테 어, 하나하나 세세히 어, 친절하게 잘 가르쳐주는 사람. 그리고 어, 컴퓨터를 잘 못하는데 어, 엔터까지 가르쳐주는 <laughs> 아주 좋으신 선생님. 그리고 바둑처럼 한 수, 두 수, 세 수를 이렇게 내다보지 않으면 절대 어려운 그런 업무 진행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미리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들이 번거로운 과정 없이 잘 일을 순차적으로 할 수 있게 이렇게 늘 도와주셨어요. 정말 우리 루비쌤 만나시는 분마다 어, 행운이시라는 거 어, 정말로 진심으로 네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, 다시 꼭 만나뵈는 자리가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